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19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으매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행복하길 마다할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 행복의 문을 열고자 하는데 그 문을 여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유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행복으로 가득 채우고 싶어 하는데 자유야말로 그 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게 하고 누리고 싶은 것을 신나게 누리게 해주며 꿈꾸는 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자유가 꼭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 자유 안에 욕망이 끊임없이 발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한이 따르지 않는 자유는 방종이 되어 마치 고삐 풀린 황소가 제 맘대로 휘젓고 날뛰어 온 논과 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농사를 망치고 사람들을 치고받아 다치게 하는 것과 같이 오히려 사람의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과연 사람에게 주어진 자유는 어디까지여야 행복할까요? 또 그 자유의 범위는 어디까지여야 안전할까요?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젊은 사사 둘이 이스라엘에서 날뛰었습니다. 요엘과 아비야. 이들은 사무엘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사무엘이 늙어가자 그의 사사 직분이 그 아들들에게 그대로 승계되었는데 아비를 닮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그 경계 안에서 사사 직분을 감당했다면 그 아들들은 아버지 사무엘처럼 복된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젊은 사사들은 제멋대로 욕심을 따라 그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3절의 기록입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사사의 주된 사역은 법정 판결이었는데 그 판결 기준은 단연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대로 사사가 판결할 때 시시비비가 정확하게 드러나 억울한 자가 자유롭게 되고 억눌렸던 자도 자유자가 됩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자들이 되었는데 사사들은 이렇듯 하나님의 뜻에 따른 판결로 사람들을 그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젊은 사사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없었습니다. 억울한 이들, 억눌렸던 이들에게 자유는커녕 그들의 마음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그 대신 자신들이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뇌물을 받아가며 자기 마음대로 어그러진 판결을 내렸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제사를 악용하여 자신들의 배를 채웠듯이 사무엘의 아들들도 같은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꼴뚜기가 뛰니 망둥어도 뛴다는 말처럼 나라의 지도자들인 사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고삐가 풀려 날뛰니 그 백성들도 덩달아 그 고삐가 풀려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사무엘에게 찾아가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5절의 기록입니다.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사사들이 방종을 일삼은 결과 백성들의 삶이 곤고해지니 장로들의 이와 같은 요구는 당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왕을 세워달라는 그들의 요구에 달라붙은 조건은 사무엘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모든 다른 나라와는 달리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다음과 같은 생각이 자리했습니다. 사사들의 악행도 싫고 눈에 안 보이는 왕 하나님도 싫으니 이런 엉성한 나라 체계는 이제 접어버리고 다른 나라들처럼 체계 있는 왕국을 세워 세상 속에서 당당한 나라의 국민으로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 말입니다. 이를 듣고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요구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받으셨을까요? 섭섭함이 묻어나는 응답을 사무엘에게 주셨습니다. 7절의 기록입니다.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라는 말씀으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왕으로서의 지위를 박탈당하셨다는 푸념으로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이를 더욱 선명히 드러냅니다. 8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출애굽 직후부터 하나님을 향한 불신을 품어왔던 이스라엘이 오늘이라 하여 바뀌었겠는가 하는 냉정한 평가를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토록 변덕스럽고 불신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원하는 왕을 통해 새로운 관계를 열어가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무엘에게 그들의 말대로 해주되 9절의 기록처럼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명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스라엘 왕정 제도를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10절에서 18절의 기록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새롭게 세워질 왕은 백성들과 그들의 소유뿐만 아니라 재산을 통제하고 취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집니다. 마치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처럼 이제는 왕 아래에서 새로운 종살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왕은 이제 누릴 자유에 날개를 달지만 반면에 백성은 이미 누려왔던 자유에 통제가 가해집니다.
그 자리에서 사무엘이 그 왕정 제도를 얼마나 전했을까? 그 와중에 백성들은 사무엘이 말하는 것을 멈추게 합니다. 19절에서 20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한 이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로소이다. 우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우리가 다른 나라의 예를 살펴 자유롭게 결정한 일이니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거절하겠다 하는 의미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배제한 채 새롭고도 자유로운 왕정을 세우겠다는 뜻입니다. 단호하고 확실하게 백성들로부터 버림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22절의 기록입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외면받으시는 왕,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섭섭하셨지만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면서 동시에 새로운 관계를 모색하십니다. 새로운 왕정제도를 이스라엘에 허락하시면서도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돌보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은 마치 사춘기를 심하게 보내는 자식을 얼레고 달래는 부모의 심정과도 같을 것입니다. 부모의 간섭에서 벗어나는 것을 진정한 자유로 아는 자식을 보며 분개하여 호적을 정리하는 부모는 실제 많지 않듯이 하나님의 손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진정한 자유로 생각하는 자녀를 보시면서 분개하시어 생명책에서 지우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어르고 달래서 다시 하나님의 품 안에 그 통치와 보호하심 안에 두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눈이 밝아지는 행복을 찾겠다고 자유로이 선악과를 먹었던 아담과 하와에게도 하나님은 가죽 옷과 함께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모든 과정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투덜거리며 불신앙을 보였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율법과 왕을 주시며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이후 타락한 왕들과 백성들의 변함없는 죄악과 불신 속에서도 하나님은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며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죄악과 불신이 가득한 세상이지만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 하나하나 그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들 속에 함께 거하시며 여전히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행복으로 가는 진정한 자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욕심에 따라 살아가는 방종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속에서 누리는 자유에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자유가 무엇인지 압니다. 자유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선물이요, 이 진리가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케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고픈 무언가가 있으십니까? 그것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리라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마음에 기쁨이 될 것인가 기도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믿으신다면 그것을 자유롭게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 일이 하나님도 이웃도 또 나 역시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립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주신 자유를 마음껏 누리고 사시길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정한 자유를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죄악을 따라 행하는 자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자유를 주셨으니 이 놀라운 은총을 입은 우리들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진리 안에서 자유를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고 우리의 이웃을 섬기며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환우들과 함께 하시며 그 간절한 간구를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택하신 귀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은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